용돈 받는 것도 눈치 보이고 집에만 있기엔 답답하고 용돈벌이라도 할 수 있다면. 뭐? 쉽게 돈을 번다고? 사람을 데려가면 수수료도 준다고? 여러분도 솔깃하셨나요? 하지만 이런 경우 의심부터 해봐야 합니다. 고수익 보장, 손쉬운 부업, 이런 달콤한 말로 우리를 유혹하는 불법 다단계 판매업체가 늘고 있기 때문이죠. 다단계 판매가 모두 불법인 것은 아닙니다. 관할 시도에 다단계 판매업 등록을 하지 않는 업체가 바로 불법 다단계 판매업체입니다. 불법 다단계 판매업체는 터무니없는 고수익을 내세워 물품 구입 또는 회원가입을 강요하거나 저품질 제품을 고가에 판매한 뒤 잠적하는 등의 수법으로 피해를 일으키고 있습니다. 다단계 판매 등록 여부는 공정거래위원회 홈페이지, 직접판매공제조합, 한국특수판매공제조합에서 확인할 수 있으므로 의심하고 확인해서 불법 다단계에 빠지지 마세요.